부산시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랜덤 게임, 게임 스타트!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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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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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구십구 층.
하지 마요. 맞다이가.
별빛이 흐르는.
네, 맞다이가 기자 등판 오늘은 세 번째 순서입니다. 오늘은 기자뿐만이 아니라 전문가도 등판하셨습니다. 솔렉스 마케팅 김혜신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보도국의 복덕방 아저씨로 통하는 박준오 기자 나와 있습니다.
김혜신입니다.
네, 박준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최근 저희 구독자분들도 댓글 많이 달아주시는데 부산시에 특별한 별명이 생겼어요. 알고 계신가요?
모릅니다.
무인과 바다가 좀 전통적인 별명이고 거기에 아파트까지 붙었어요.
음, 음, 네네.
네.
그 구독자분들이 또 아파트냐, 또 아파트 짓냐라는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는데 사실은 긍정적인 의-, 의미는 아니고 사람들은 계속 떠나고 아이도 안 낳고 인구도 줄고 있는데 이렇게 초고층, 고층 아파트만 지어서 이게 될 일이냐라는 좀 자조 섞인 댓글이 많이 달리고 있거든요.
음, 음, 음.
기자들도 취재할 때 댓글 보면서 많이 참고도 하고 아이디어도 얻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또 시간 되신다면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개인적으로는 부산 야경 하면은 광안대교가 제일 먼저 떠오르고요.
네.
그 다음에는 마린시티의 즐비한 마천루들이 떠오릅니다. 초고층이 기준이 있다고요, 박준오 기자.
네, 우리나라 건축법상의 초고층 건물이 높이 이백 미터 이상 그리고 이제 오십 층 이상인 건축물을 말하는데요.
음.
통상 이제 건물 한 개 층 층고 높이가 이제 사 미터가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사실상 이제 오십 층 정도가 되면 초고층으로 이제 분류가 되는 상황입니다.
오십 층 이상 하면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엘시티가 제일 먼저 떠오르거든요. 유명한 거 하나씩 한번 말씀해 보시죠.
더블유, 용호동에 있는, 네, 더블유 있고요.
용호동 더블유.
하나 더 말씀드릴까요?
네.
아파트 말고 문현동에 있는 국제금융센터.
음, 맞습니다.
어,
네, 네,
네, 비아이에프씨.
비아이에프씨.
비아이에프씨 해운대 아이파크?
제 기억에는 아, 두산 위브더 제니스 뭐 그런 데가 있고 대체로 제, 제가 딱 떠오른 거는 주거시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이렇게 실제로 부산이 초고층의 도시라고 불릴만 한지도 궁금한데 어떻습니까?
일단 먼저 미국 시카고에 있는 그 세계 초고층 도시학회 먼저 자료를 한번 보시면 이게 이백 미터 건축물이 몇 곳인지 확인할 수 있는데 이게 사실 좀 이제 기준이 명확하진 않은데 국내 이백 미터가 넘는 건축물이 총 여든일곱 개, 팔십일곱 개 동이 있는데 이 가운데 삼분의 일인 스물아홉 개 동이 부산에 있는 상황입니다.
음. 네. 네. 음.
올해 사월에 발표된 이제 건축물 현황을 보면은 오십 층 이상을 분류해 놨는데 전국에 백삼십이 개, 백삼십이 개 동이 있는데 이 가운데 부산이 가장 많습니다.
음. 음.
마흔한 개 동이 있습니다.
음.
근데 이 국토부 자료에는 해운대 아이파크 C동이 빠져 있거든요.
네.
네.
아주 디테일하게 취재를 해오셨네요.
<laughs> 아, 네.
예.
근데 이제 C동이 높이가 이백 미터가 넘는데 층수는 사십육 층입니다.
네. 네. 아, 두 가지 기준을 한 번에 만족하진 않네요.
네, 네. 그래서 네, 네. 그래서 아마 빠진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는 이게 아마 이백 미터가 넘기 때문에 부산은 이제 마흔두 개 동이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 서울이 스물네 개 동, 그다음에 인천이 열아홉 개 동,
네.
음.
있고요. 그리고 전국적으로 열일곱 개 지자체가 있는데 여덟 개 지자체는 오십 층 이상 고층 건축물이 단 한 곳도 없습니다.
아예 없고.
네, 아예 없어서 이제 이런 점을 감안할 때 부산은 이제 초고층 건물이 가장 압도적으로 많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뭐 인구 대비뿐만이 아니라 절대적인 수치도 가장 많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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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초고층의 도시라고 불릴만 하네요.
네, 네.
그러면 대표님, 서울에 비해서 부산에 왜 이렇게 초고층이 많이 생겼을까라는 궁금증도 있거든요.
네. 저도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이렇게 내용을 보고.
네.
사실은 이제 토지 자체에서 건물을 지을 수 있는 용도가 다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뭐
네.
음,
높이라든지 뭐 아파트, 뭐 상업지 이렇게 다 정해져 있는데 두 가지 측면에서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첫 번째로 그 토지에서 예를 들어서 이게 오십 층 이상 초고층 건물을 지을 수 있는 그런 용도를 가진 땅이었다라고 하면 이거는 절대적으로 그 토지주, 사업주의 어떤 선택적인 사항이겠죠.
음.
그러면, 어, 이렇게 높여져서 내가 공사비가 많이 들어가는 대신에 분양 그 수익이 많아진다. 그래서 이걸 해볼 만하다는 판단에서 이제 준다 그러면 공급자적인 측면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걸 부산의 어떤 아파트를 짓고 분양성이 좋다.
음,
그래서 이제 많이 늘어날 수도 있는데, 만약에 그렇지 않다고 하면 이런 어떤 오십 층 미만에서 높게 올라간다는 거는 사실 허가권자, 시의 어떤 그런 어떤 용도 변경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특별법이라든지 이런 어, 아, 법 절차가 필요한 상황이거든요.
음. 음. 법적 절차를 통해서. 음.
어, 허가권자들이 좀 이제 초고층에 대한 어떤 좀 더 열린 마음들을 가진 측면이
음. 음.
음,
부산이 그나마 다른 지역에 비해서 초고층이 상당히 많은 이유 중 하나로 좀 설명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많은. 음. 그 뭐 그렇죠. 그 허가권자들이 뭐 초고층 이 정도는 우리가 허가해 줄 만하다. 그걸 법적 절차를 밟는다면.
아, 그렇죠.
음.
서울 같은 경우에도 시장이 바뀜에 따라서 전체적인 그 도시의 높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음.
음,
바뀌는 사례들이 있었잖아요.
맞아요. 예.
그런 부분들이 단순히 시장의 어떤 개인적인 그런 판단보다도 어떤 철학적인 부분들이 좀 들어가 있겠죠.
음. 네. 서울시 같은 경우에는 박원순 시장 때는 이공삼공 플랜이라고 해서 제가 알기로는 한강 주변을 삼십오 층까지 고도 제한을 해놓은 상태로 알고
음,
맞아요. 네네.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시장이 바뀌면서 이공사공 플랜이 새로 나왔는데 이걸 규제를 좀 완화해주는 방향으로 갔던 것 같아요.
네.
시장의 도시 철학은 무엇인가? 그러면은 그게 확확 바뀌는 게 눈으로도 보이고
바뀌죠.
음,
시민들이 선택을 할 수도 있잖아요. 사 년에 한 번씩. 근데 그런 게 부산시에는 있었나라는 고민이 조금, 어, 뭐, 뭐 미흡하다는 생각은 들어요.
없죠. 없죠.
네.
그리고 이제 도시의 이제 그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 수준으로 나타나는 게 전혀 도시가 계획적으로 뭔가 형성이 되거나 만들어지는 느낌이 없죠.
음,
맞아요.
그러니까 부산에서 내세울 수 있는 공간이라는 게 사실 해운대, 광안리, 바다 라인 쪽들이 제일 눈에 띄고 사람들한테 노출되는 공간들이잖아요.
음. 맞아요. 예.
음,
그런데 이제 그런 공간들을 갔을 때, 야, 부산에 왔더니 바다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주변에 있는 건축물들도 멋지고 뭔가 아름다운
아름다워. 음, 음.
음,
공간들이 구성이 되어 있구나.
조화롭다. 음.
어, 자연과 건축물과 사람들이 이렇게 뭐 쉬는 공간이구나 하는 느낌이 전혀 없는 거죠.
음. 맞아요.
자, 그러면은 어, 광안리나 해수, 저기 해운대 해수욕장이 벌써 개발이 되고 사람들이 몰려온 게 몇십 년이 지났을 텐데 왜 거기는 아직까지 개별 건축물 하나하나 안 개발이 되고 높이도 다르고 하느냐.
예. 음, 음, 음.
장기적으로 부산시에서 뭔가 어떤 거기에 플랜을 짜서 만들어가면 될 거 아니에요.
큰 그림을 그려야죠.
네, 그걸 안 하는 거죠.
네.
건축물들이 사십 년, 오십 년, 백 년 가질 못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어, 시간이 걸리겠죠. 오 년이 걸리든 십 년이 걸리든 부산 시민들 전문가들 참여해서 이런 어떤 장기적인 계획을 세워놓고 한 오십 년 그 계획대로만 따라가면 저 해안라인 완전 다 바뀔걸요.
음, 음. 음, 네.
멋지게. 정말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갈 수 있을 거예요.
음, 음.
이 논의되고 있는 특별건축구역 같은 경우에는 또 단기 플랜들이기 때문에 인허가권자의 어떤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반영되지 않느냐라는 부분들이 있다 생각합니다.
네. 음. 네. 그죠.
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는 이런 초고층 건물들의 숫자상으로 봐도 어, 해운대구, 수영구, 그다음 광안리를 끼고 있는 뭐 동부산 쪽이 상당히 많은데, 아무래도 그런 지역들의 어, 이제 주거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view라는 조망이라는 부분들이 요즘 상당히 많이 중요해졌잖아요.
네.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을 최대한 많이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은 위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음.
동부산권 해안가가 약간 포화 상태로 차면서 사실 또 서부산권으로 또 넘어가고 있는 상태거든요.
음. 예.
그렇다고 하면은 이런 해안가 라인에서 초고층 뭐 계속 개발되는 이런 방향들은 앞으로 좀 지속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음.
네. 부동산 시장이 요즘에 양극화를 넘어서 초양극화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 제가 그냥 언뜻 생각하기에도 그 초고층 밀집 지역에 있는 아파트들이 그 상승세를 끌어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박준오 기자가 실제로 부동산의 추이를 조금 알아봤다고요.
네, 빅데이터 회사인 이제 부동산 진을 통해서 이제 검색을 좀 해봤더니 부산에서는 이제 단연 이제 수영구 아파트 가격이 제일 높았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올해 시월 이십일일 기준으로 수영구 아파트 평균 매매 가격이 평당 이천오십사만 원이었고요.
네.
이제 그 뒤를 이어서 이제 해운대구가 평당 천육백칠십사만 원이었습니다.
음.
근데 그런데 이제 동 기준으로 보면 수영구 남천동이 이제 압도적으로 높았습니다.
느그서장 남천동 알제.
<laughs> 맞습니다. 네, 네.
예.
아, 남천동이 평당 이천구백십칠만 원이었고요. 거의 이제 삼천만 원에 육박했습니다. 네. 광안리에 인접해 있는 남천동 삼익비치 영향이 이제 제일 큰 것으로 보이는데요.
음.
남천동은 최근 육 개월 동안 아파트 가격이 사 점 이 퍼센트 상승하는 등 상승률도 이제 독보적으로 높았고요.
네.
이 그 다음으로 비싼 지역은 마린시티가 이제 들어서 있는 해운대구 우동 지역이 이제 평당 이천오백오만 원으로 이제 그 뒤를 이었습니다. 부산의 평당 아파트 가격이 이천만 원을 넘는 동이 이제 시월 이십일일 기준으로 이제 여섯 개 동이 있는데요. 수영구 남천동, 수영동, 민락동, 그리고 해운대구 우동, 중동, 그리고 이제 부산진구 범전동 이렇게 여섯 곳입니다. 이 범전동이 비싼 이유는 부산 시민공원을 이렇게 끼고 있기 때문인데요.
네.
이 지역에 역시 오십 층이 넘는 이제 초고층 아파트 개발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네, 가격이 지금 현재 많이 급등해 있는 상황입니다.
아, 그래요? 네.
네.
그러면 대표님, 이 그 초고층 건물이 부동산 가격에도 영향을 준다, 이렇게 보면 될까요?
네. 가격에 영향을 주죠. 예. 초고층이 들어온다는 것은 공급자 입장에서 생각을 하면 여기에 사업성 또는 분양성이 있다라고 먼저 생각을 하겠죠.
네.
그러면 건설사들이 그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는 그 지역적으로 봤을 때도 대부분들이 이곳에 초고층 아파트가 들어오면 가격이 오를 거야, 주변 가격을 상승시킬 거야 라는 기대 심리가 어느 정도 반영이 되죠.
음. 음. 네.
그래서 어, 지금까지 개발된 사례를 보더라도 초고층 아파트가 들어선 지역 주변으로는 분명히 부동산 가격 상승이라든지 이런 좀 긍정적인 효과는 나타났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음. 네. 초고층에 못 사는 저로서는 나는 살지도 않는데 왜 쟤네들 때문에 집값이 올라야 되나라는 좀 배 아픈 순간들이 종종 찾아오거든요. 거주민 제외하고 초고층 건물 자체가 어떤 그 지역의 도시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어, 도시에 뭔가가 만들어진다? 긍정적으로 보면 뭔가 어, 미학적으로 좀 개선되는 효과는 있잖아요.
네.
뭐 도시가 안 좋은 좀 슬럼화가 되고 조금 음. 노후화되고 있는데 이게 뭔가 발전이 되고 어, 이렇게 바뀌어간다라는 거에서는 분명히 긍정적인 측면이 되고 될 수 있는데, 부정적인 측면에서 보면 도시라는 게 사실은 아파트만으로 이루어지지는 않거든요.
음. 음. 네. 네. 맞습니다.
제가 요즘에 보면서 제일 안타깝고 조금 우려스러운 점은 뭐냐면, 마트가 있는 자리에 아파트가 막 생겨요.
맞,
그 다음에 공장이 있던 자리에 아파트, 공장을 개발하면서 또 아파트를 지으려고 해요.
맞습니다.
뭐 반발이 일부 있지만, 그 다음에 어, 운동장을 재개발하는데 또 아파트를 지으려고 해요. 그런 식으로 가고 있다는 거죠. 예, 그런 측면에서 보면 어, 사람들이 사는 거에는 마트도 필요하고 뭐도 필요하고 여러 가지가 필요한데, 지금은 모든 것들이 다 결국 아파트로 귀결되는 현상. 어, 요렇게 되면 결국에는 이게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의 질이라든지 주거 편의성 이런 것들에 과연 어, 얼마나 영향을 미칠 것이냐.
네.
그래서 저는 그런 거에 좀 부정적이거든요.
네.
근데 이게 건물을 짓는 거에는 공급자의 어떤 의지도 있지만 허가권자의 의지가 분명히 들어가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그 시에서 주택 정책, 도시계획 정책들이 좀 장기적인 계획을 가지고 있어야 이런 난개발을 막을 수 있다.
네. 네.
그게 아니라고 하면 우리는 지금까지 보듯이 그냥 모든 없어지는 곳에 아파트만 지어지는 이런 현상을 계속 맞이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조금 심도 깊은 고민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맞습니다. 예. 아까 잠깐 말씀을 하셨는데 요즘 가장 핫한 이슈가 특별건축구역이라는 제도거든요. 그래서 저도 처음엔 잘 몰랐어요. 이게 뭐야? 갑자기 구십구 층이 웬 얘기야? 라고 했는데 특별건축구역이 어떤 그 건축물 자체의 디자인을 혁신적으로 했을 때 특정 지역에다가 또 파격적인 혜택을 준다 이런 제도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남천 삼익비치가 핫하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근데 구십구 층짜리 아파트를 사실상 시에서 인정을 해준 셈이거든요. 이게 현실성이 있다고 보세요?
오십 층 이상으로 짓게 되면 기본적으로 공사비가 삼십 퍼센트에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더 들어가는 건 이제 분명하고요.
네.
기본적으로 안전설비를 더 갖추고 대피 공간도 별도 마련하고 공사기간도 더 늘어나고 이, 이렇기 때문에 고민할 점은 분명히 있는 것 같고요.
음. 네. 네.
다만 이제 공사비가 늘어나지만 추가 분양을 통한 수익금이 월등히 더 많아지면 조합원 부담도 줄게 되고 이제 조합원들이 수익성을 따져본 다음에 이제 구십구 층을 최종적으로 선택을 할 수도 있다고 이제 판단을 할 수 있고, 아마 지금 언론의 기존에 나온 그 보도 방향대로 본다면 아마 구십구 층을 선택을 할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좀 높아 보입니다.
음. 네. 있다.
네.
네. 대표님 보시기에는 또 어떻습니까?
네.
현실성에 대한 여부를 따져볼 거예요.
네.
이제 지금부터.
네.
예. 공사비가 드는 거 플러스해서 자기네 이제 추가 수익 나는 거 수익성을 따져보고 지금보다 플러스적인 요소가 있다 그러면 안 갈 이유가 없다.
음.
예. 백 층까지 올라가면 분명히 이건 주거단지임에도 불구하고 부산에서 거의 뭐 랜드마크로 불릴 수 있을 만큼의 어떤 그런 상징성을 가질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예, 이야기거리도 되는 거고. 그래서 그 부분은 아마 저는 뭐 가능할 거라고는 보여집니다. 예, 안 할 이유는 크게 없을 거예요.
음. 아, 그래요.
예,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특별건축구역이 세 개가 선정이 됐어요.
네. 네.
이미 선정된 세 곳에서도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 앞으로는 어떻게 선정할 거냐 이런 거죠. 그러면 앞으로 이걸 몇 개를 더 선정할 거면 이걸로 끝날 거냐?
음.
지금 그런 기준은 없는 상태인가요?
지금은 없죠. 예.
어.
이걸로 끝난다 그러면 세 개만 정말 어떤 특혜를 받는 거고요.
그렇죠.
그다음에 이게 더 늘어난다 그러면 그럼 또 우후죽순 생기는 거예요.
랜드마크는 한두 개에 그쳐야 되는데, 예.
예, 또 생기는 거예요.
음.
또 이런 백 층짜리가 이 지역 저 지역에 뭔가 어떤 도시계획과 상관없이 하나하나씩 생기는 거죠.
음.
그게 이게 바람직하냐라는 것도 분명히 있는 거죠.
네.
어쨌든 이게 합법적이지만 특혜일 수 있어요.
음.
어, 기존의 오십 층짜리, 육십 층짜리를 백 층으로 올려줬기 때문에 이거는 단순해서 수익이 그냥 덜 난다, 덜 못, 못 난다가 아니라 내가 삼십 층을 살 수 있는 그 기회가 갑자기 육십 층, 칠십 층으로 바뀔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거기에서 나타나는 어떤 그 특정 단지에서 바라보는 그 얻게 되는 혜택을 그러면 부산 시민들을 위해서는 어떻게 사용할 거냐.
맞습니다.
이런 부분들까지가 논의가 돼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사실 이제 언론 보도를만 통해서 보는 저희 일반 시민들 입장에서는 잘 알 수 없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은 엠비씨에서 박준오 기자님이 좀 추적 관찰을 하셔서 많이 좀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려주셨으면 좋겠다.
네.
예, 생각이 듭니다.
제가 얼마 전에 광안대교를 타고 그 해운대 쪽에서 광안리로 넘어가는데 갑자기 그쪽이 엄청 답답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모 아파트가 들어섰죠?
예, 이쪽에 하고 또 대연비치 쪽에 하나
음.
네.
음.
올라왔고 또 보니까 이쪽에 메가마트는 거의 다 부숴놨더라고요. 거기도 아파트 들어온다고
음.
들어오죠.
하죠.
네.
네.
음.
그리고 이쪽에 삼익비치까지 구십구 층이 들어온다고 하면 다음에 제가 운전해서 갈 때는 아마 아파트 건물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느낌이 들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생각을 하면서 바다라는 게 이 특정 몇 세대를 위한 그런 공간은 아니잖아요. 바다의 사유화, 해안가의 사유화 문제가 좀 심각해지지 않을까라는 고민도 들더라고요. 엘시티 그 분양 당시에 광고를 보면 나만의 바다를 가진다? 뭐 이런 캐치프레이즈를 썼던 것 같아요. 해안가의 사유화 문제가 앞으로도 심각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특별 건축구역 자체도 저는 조금 의구심이 들기는 합니다.
저기 해운대에 있는 모 건, 저기 아파트를 보고 저기 누가 왔을 때 저기가 우리 부산의 랜드마크야. <laughs> 물어볼 거 아니에요. 왜 저기가 그렇게 랜드마크야? 어, 건물도 높고 저기가 시세도 한 몇십억씩 하고 부산에 제일 비싼 곳이야.
네.
라고 하면 되게 부끄러울 것 같아요. 네,
음.
음.
되게 부끄러울 것 같아서 랜드마크는 될 수 있으나 랜드마크가 되었으면 안 된다. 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이게 특정 개인들, 뭐 천세대라면 천 명만 그 사유하고 있는 그 지역이 부산을 대표해서 하는 건물이 돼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안 된다. 속 시원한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 저도 비슷한 것 같아요.
네.
이게 아파트가 랜드마크가 된다는 거는 좀 부끄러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 정말 뭐 다들 많이 얘기하시겠지만 싱가포르의 마리나 베이 샌즈 호텔.
음. 음.
네, 네. 누가 봐도 되게 상징적인 건물이고 멋진 건물이잖아요.
그렇죠. 음.
이제 그런 건물들이 이제 랜드마크가 되고 이제 거기에 이제 관광객들 또 여러 가지 또 경제적으로 또 네, 네.
음. 기업들. 네.
기업들이 또 들어와서 여러 가지 또 효과를, 경제적 효과를 일으킬 수 있는 이제 그런 것들이 랜드마크가 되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네, 동감입니다.
네.
삼익비치 이번에 그 설계안 당선된 거를 봤더니 도미니크 페로라는 굉장히 유명한 건축가거든요. 실제로 파리에 가면 파리 도서관을 지으신 분으로 알고 있는데 파리 도서관이 진짜 멋있어요.
음. 음. 아, 처음 알았습니다. 네. 음.
그래서 일부러 그걸 보러 가는 관광객들도 많이 있고 압구정에도 그 설계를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너무 접근 방식이 다르다.
음.
대한민국과 프랑스의 접근 방식이 너무 다르다는 걸 저희가 이번에 절실히 느꼈습니다. 같은 건축가를 두고.
그렇죠.
네.
이왕이면 공공의 장소, 많은 사람들이 들어가서 뭐 볼 수 있는 외관이 다가 아니잖아요.
네.
어, 내부의 시설들도 살펴보고 직접 들어가서 경험하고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로 좀 만들어지면 좋지 않을까라는 아쉬움이 있는 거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네.
자, 오늘 초고층 건물 주제 하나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대표님 좀 한 말씀 해주시면요.
많이 봐주세요.
네. <laughs> 그리고 구독도 해주십시오.
<laughs> 네, 구독해 주시고 질문 많이 남겨주시면 다음에 한 번 더 초대해 주십시오. 네.
좋습니다. 네, 네. 박준오 기자는 오늘 어땠습니까?
아, 네. 저 마지막으로 제가 취재를 해보니까 이제 부산시가 이번에 특별건축구역은 시범사업인데 내년에도 진행을 할 계획이지만 어떻게 할지는 아직 그 구체적으로 정해진 게 없다고 하거든요.
네. 네.
서울 용산이나 이제 여의도 같은 경우에 이제 업무지구로 이제 구성을 위해서 초고층 스카이라인을 이제 만들겠다는 이제 그런 구상안이 나오고 있는데 부산도 그런 어떤 연장선상에서 많은 고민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이제 끝을 맺도록
네. 음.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